자, 친구들 안녕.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온라인 예배에 와서 정말 정말 환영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같이 현장에서 예배 드리지 못하지만 이렇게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라도 같이 예배할 수 있으니까 너무너무 기뻐요. 친구들, 오늘 전도사님 기분이 좀 더 좋아 보이지 않나요? 그 이유는 바로 오늘은 좀 더 특별한 주일이거든요. 무슨 주일일까요? 궁금하죠? 바로 오늘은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좀 더 특별한 주일, 어린이 주일이에요. 박수! 그래요. 오늘은 바로 여러분들에게 좀 더 특별한 주일인 어린이 주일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전도사님이 더욱더 기분이 업돼 있고 좀 더 신나는 거예요. 우리 원래 옛날 같았으면 어린이 주일이면 가서 운동회도 하고 야유회도 하고 뭐 박물관도 가고 이렇게 특별한 행사들을 했을 텐데 지금 온라인 예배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그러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어린이 주일인 건 변함이 없기 때문에 오늘 전도사님은 정말 기쁘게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신나게 예배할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도 그 어린이 주일을 정말 정말 기뻐하실 테니까 신나게 기쁘게 예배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그렇게 예배할 수 있죠? 그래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여러분에게 좀 더 특별한 주일이니까 우리 친구들도 어린이 주일인 거 기억하면서 신나게 같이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예배 시간에 지켜야 할 약속 세 가지 크게 외쳐보고 예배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예배 시간에 다른 행동을 하지 않아요. 두 번째, 예배 시간에 눕거나 돌아다니지 않고 바른 자세로 예배를 드려요. 세 번째, 예배 시간에 성경책을 준비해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이 약속들을 잘 지켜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 바른 모습으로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예배 전에 같이 찬양하면서 신나게 시작할 건데 오늘 같이 할 찬양은 하늘가족이래 그리고 꼬물꼬물 이렇게 두 곡 찬양할 거예요. 자, 오늘도 신나게 율동 찬양할 준비 됐죠? 자, 모두 준비하고 그러면 모두 다 신난 찬양 율동하러 Let's go!
예수님 사랑하는 너, 예수님 사랑하는 나, 예수님 닮은 우리 친구야, 너랑 나 가족이래. 예수님 사랑하는 너, 예수님 사랑하는 나, 예수님 품 안에서 사랑하는 너랑 나 우리가 하늘 가족이래.
예수님 사랑하는 너, 예수님 사랑하는 나, 예수님 닮은 우리 친구야, 너랑 나 가족이래. 예수님 사랑하는 너, 예수님 사랑하는 나, 예수님 품 안에서 사랑하는 너랑 나 우리가 하늘 가족이래. 꼬물꼬물 꼬물 다섯 손가락 콩콩콩콩 튼튼한 두 다리 오물오물 종알종알 예쁜 입술 반짝반짝 빛나는 두 눈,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꼬물꼬물 꼬물 다섯 손가락 콩콩콩콩 튼튼한 두 다리 오물오물 종알종알 예쁜 입술 반짝반짝 빛나는 두 눈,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자, 우리 친구들 찬양 율동 잘했나요? 자, 우리 친구들 잘했으리라 믿어요. 자, 이제 마음을 잘 정돈하고 우리 묵도송 하면서 예배를 다시 어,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두 눈 감고 조용히 두 손을 모으고 겸손히 무릎 꿇고서 조용히 예수님께 기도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예수님께.
자, 우리 이 시간에는 이제 사도신경 송하면서 하나님께 신앙 고백을 하는 시간이에요. 우리 매주 하고 있죠. 이제 거의 다 외웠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오늘도 크게 각자 가정에서 불렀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우리 두 손 모으고 다 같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사도신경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잘했나요? 자, 이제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자, 우리 매주 하는 찬양이죠. 나의 예배를 기다리시는 크게 찬양하고 우리 같이 어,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예배를 기다리시는 주님 앞에 엎드려 주를 향한 내 마음에 고백을 드리네. 나의 참 소망, 나를 이끄시는 분 사랑합니다. 나의 참 소망, 나를 인도하시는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예배를 기다리시는 주님 앞에 엎드려 주를 향한 내 마음에 고백을 드리네. 나의 참 소망, 나를 이끄시는 분 사랑합니다. 나의 참 소망, 나를 인도하시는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참 소망, 나를 이끄시는 분 사랑합니다. 나의 참 소망, 나를 인도하시는 주님을 예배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찬양 잘 불렀나요? 전사님이 늘 이야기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누구의 예배를 기다리신다? 바로 우리의 예배를 기다리신다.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도 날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기쁨으로 예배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예배를 위해서 전사님이 기도할게요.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 친구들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 같이 예배할 수 있게 하시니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비록 모이진 못했지만 마음만은 하나 되어 같이 예배하게 하시고 특별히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더욱더 특별한 어린이 주일인데 하나님께서는 날마다 어린이들을 사랑해 주시고 그 순수한 마음을 기쁘게 받아주신다고 하셨으니 우리 친구들의 오늘도 예배 가운데 순수한 마음을 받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성경 말씀 읽어보는 시간이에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 말씀이에요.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 말씀이에요. 전사님이 오늘도 쉬운 성경으로 읽어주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잘 읽어봅시다. 그러자 다윗이 그 블레셋 사람에게 말하였다. 너는 칼을 차고 창을 메고 투창을 들고 나에게로 나왔으나 나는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 곧 만군의 주의 이름을 의지하고 너에게로 나왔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성경 이야기를 들어보는 시간인데요. 자, 오늘은 어떤 주일이라 그랬죠? 맞아요. 어린이 주일이라고 했어요. 오늘은 특별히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특별한 어린이 주일인데 하나님께서는 어린이들을 사랑하셨을까요? 안 사랑하셨을까요? 엄청나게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어린이들, 성경에 많은 인물들이 있지만 어린 아이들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많은 것들을 행하셨는데 오늘은 어떤 어린이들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셨는지 말씀을 통해 들어볼 거예요. 과연 오늘 전사님하고 나눌 이야기의 주인공은 누굴지 말씀을 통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바로 예전에 나눴던 다윗이에요. 누구라고요? 맞아요. 다윗이에요. 다윗은 이새라는 사람, 이새라는 아저씨의 아들 중에 한 명인데 그 중에서도 가장 막내인, 가장 어리고 여러분과 같이 어리고 키 작고 어렸던 소년 중에 한 명이었죠. 그래서 그 어린 다윗은 항상 형들이 전쟁에 나가거나 굵직굵직한 일을 할 때 어렸기 때문에 양을 돌보거나 순진한 일들만을 많이 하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봤을 땐 그냥 어 어린 아이인데, 그냥 작은 어린 아이인데 이렇게 볼 수 있었지만 다윗은 그런데 어리고 키는 작았지만 마음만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만은 엄청나게 컸어요. 그 누구, 형들 그 누구보다도 믿음이 엄청나게 커서 하나하나의 일을 할 때에도 항상 기도하고 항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믿음으로서 행하였죠. 그래서 다윗의 키는 작고 얼굴은 작고 어린 아이였을지 몰라도 믿음만은 엄청나게 컸던 믿음의 어린이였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다윗의 믿음을 가장 기쁘게 받으셨지요.
그래서 사울 왕, 그 당시에 왕은 사울이었는데 사울 왕이 말을 잘 듣지 않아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 새로운 왕을 세우겠다고 했는데 가장 어린 다윗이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고 왕, 그 다음 왕으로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셨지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께서 더욱더 큰 힘을 더하여 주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이었어요. 다윗의 동네에 블레셋 사람이라는 골리앗, 골리앗, 블레셋에 사는 골리앗이라는 사람이 와가지고 막 다윗의 나라 사람들을 엄청나게 욕하는 거예요. 야, 너네들 하나님 믿는다며? 하나님 별것도 아니야. 하나님은 내 아래에 있다고. 하나님이 정말 전지전능하면 나한테 와서 싸워봐. 너네 나한테 이길 수 있겠어? 으휴, 하나님 별거 아니네. 이러면서 하나님을 막 욕하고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을 엄청나게 욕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런 골리앗을 보는 백성들은 너무나도 크고 무서운 골리앗 앞에 나가지 못하고 쭈뼛쭈뼛하고 있었고, 사울 왕도 본인이 직접 나아가지 않고, 야, 좀 나가서 싸워봐. 나가서 싸워서 이기면 내 딸을 주도록 할게. 많은 것들을 줄게. 그러니까 좀 나가서 이겨봐 하면서 사울 왕은 하나님이 세운 믿음의 왕이었지만 정작 큰 골리앗 앞에는 하나님을 욕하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무서워서 나가지 못했지요. 하지만 그때 전쟁에 나가 있는 형들에게 도시락을 전해주러 간 다윗은 그것을 듣고 믿음으로 나아갔어요. 아니, 저 사람이 누군데 우리 하나님을 욕하는 거야 하면서 나갔고, 사울 왕은 그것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야야야, 너가 나가서 어떡하려고 그래? 넌 나갈 수 없어. 하지만 다윗은 그런 세상적인 것, 키 크고 무서운 골리앗에 보이는 것만 집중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으면서 많은 사람들이 말리는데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나아갔어요. 그래서 다윗은 당당하게 나아갔지요. 당당하게 나아가서 다윗은 골리앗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야, 골리앗! 네가 뭔데 하나님을 그렇게 욕하는 거야? 너 오늘 내가 반드시 쓰러뜨려 주겠어! 이렇게 크게 이야기했고, 골리앗은 어린 다윗을 보면서 아이고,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낸다는 게 저런 꼬맹이냐? 네가 정말 오늘 죽고 싶구나? 내가 어린아이라고 봐줄 줄 알아? 너 오늘 단단히 혼날 줄 알아? 이러면서 다윗을 놀리고 어린아이라고 엄청나게 놀렸지요. 근데 그렇게 놀릴 수밖에 없었던 게 골리앗은 무거운 갑옷, 무거운 창 이렇게 들고 나왔는데 다윗은 뭘 들고 나왔냐면 돌하고 그 돌을 끼워서 던질 수 있는 물맷돌을 갖고 왔어요. 이걸 보면서 골리앗이 웃겼겠어요? 안 웃겼겠어요? 전도사님도 되게 그 당시에 골리앗이었다면 웃겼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와왔는데 골리앗이 으아 하고 나갈 때 다윗이 돌을 껴서 딱 물맷돌을 이렇게 던졌는데 돌이 정확하게 얼굴 머리에 탕 맞으면서 골리앗이 으아 하고 쓰러지게 되었고, 말도 안 되는 싸움에서 다윗은 당당하게 승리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 사울 왕이 아내로 자기의 딸을 주었고, 어린 골리앗은 그때부터 하나님께 크게 쓰임을 받아서 많은 사람들이 믿고 따랐고, 나중에는 결국 하나님이 택하신 대로 왕까지 되었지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다윗 이야기를 한 번 더 예전과 같이 또 들었어요. 그런데 어린 다윗, 다윗은 어렸을 때 큰 골리앗 장군을 이렇게 싸워서 이겼어요. 어떻게 이겼을까요? 다윗은 그때 나갔을 때 뭐라고 했냐면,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나오지만 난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가 욕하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간다! 하고 이렇게 당당히 믿음으로 나아갔고, 그래서 어린 다윗이었지만 그런 다윗에게 힘을 더해주셨고 다윗은 그 큰 골리앗을 돌멩이 하나로 이길 수 있었던 거예요. 그것은 바로 믿음을 보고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죠. 그래서 어린 다윗이었지만 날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아갔던 다윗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크게 사용하여 주셨고 나중에는 왕까지 세워주셨죠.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아직까지 키가 작고 아직 많이 어려요. 그래서 누군가는 아이고 어린 너희들이 무엇을 할 수 있겠어 라고 하면서 무시할 수 있지만, 오늘 말씀에서 본 것처럼 아무리 어리더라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나아가면 작은 우리, 어린 우리라도 하나님께서 놀랍도록 크게 사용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이 사실을 믿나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이 사실을 믿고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만을 믿으면서 다윗처럼 당당하게 나아가서 어리지만 크게 쓰임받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께서도 나에게 어린아이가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이렇게 어린아이 같은 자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할 만큼 하나님께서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우리 어린아이, 우리 친구들과 같은 아이들을 정말 정말 사랑한답니다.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그 사실을 잊지 말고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사님이 기도하고 마칠게요. 자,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다윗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아무리 어리더라도 하나님만을 믿고 따라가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많은 힘을 더해 주시는지 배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 말씀을 기억하고 날마다 믿음으로 나아가서 다윗처럼 크게 쓰임받는 믿음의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제 헌금 시간이에요. 자, 헌금 봉투 준비하고, 자, 헌금 준비한 친구들은 여기다 넣고, 자, 가슴에 품으세요. 전사님이 기도할 거예요. 자, 전사님이 기도할 테니까 우리 헌금 넣었으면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드려진 예배 감사하여 귀한 예물 드렸습니다. 비록 직접 드리진 못했지만 이 마음을 기뻐 받아주시고 하루빨리 코로나가 해결되어 직접 현장 예배에 와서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헌금 잘 드렸죠? 그럼 이제 여기 있는 헌금 꺼내서, 자, 헌금함, 자, 여기 있죠? 헌금함에다가 넣고 잘 보관해 주세요.
그리고 이 헌금은 언제 드린다? 현장 예배에 왔을 때 드린다. 그리고 이제 이번 주부터는 우리 이 주 격리가 끝나서 이제 돌아오는 주, 이번 주 말고 다음 주부터는 현장 예배도 같이 시작되니까 우리 현장 예배에 올 수 있는 친구들은 같이 와서 또 드렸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이제 드렸으면 오월 첫째 주에 체크 팡 하고 나중에 예배 때 꼭 가져와요. 그럼 전사님이 헌금 잘 드렸는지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제 광고 시간이에요. 오늘도 가족들하고 예배를 드렸을 텐데 한번 옆에 있는 가족들에게 인사해볼까요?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삼촌 사랑해요. 그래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항상 전사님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가족들에게 사랑한다고 예, 이야기해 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직까지 코로나 바이러스가 끝났다, 안 끝났다? 안 끝났다. 그러니까 예방수칙을 잘 지켜야 돼요. 손 잘 씻고 마스크 잘 쓰고 꼭 건강하게 잘 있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것이 끝나기 위해 뭐 해야 된다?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어, 저번 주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저저번 주에 우리 교회 확진자분이 한 분 예배를 같이 드려서 이 주 동안 이렇게 어, 현장 예배를 드리지 않고 같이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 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다음 주부터는 다시 허가를 받아서 우리 현장 예배도 시작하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 현장 예배 이제 다시 시작하면 방역도 철저히 하고 이전과 다르게 더욱더 방역 수칙을 준수하니까 더 어, 안심하고 올 수 있는 친구들은 같이 왔으면 좋겠고, 또 시기가 시기인 만큼 너무 걱정되는 친구들은 온라인 예배와 그리고 공과 배달도 같이 시작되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말고 온라인 예배로 드릴 수 있는 친구들은 온라인 예배로 드렸으면 좋겠어요. 전사님이 늘 이야기하는 거지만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예배를 드리는 것이 중요하니까 우리 친구들 어떤 방법이든 같이 드렸으면 좋겠고, 우리 학부모님들께서는 제가 다음 주에 또 미리 연락을 드리고 혹시나 현장 예배에 오시는 분들은 방역수칙이 철저히 지켜지오니 너무 걱정 말고 예배 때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래요. 우리 친구들 현장 예배든 온라인 예배든 다음 주에는 모두 다 시작되니까 공과 배달도 마찬가지예요. 다음 주에는 온라인 공과도 같이 시작되니까 다시 다음 주부터는 좀 더 활기찬 마음으로 같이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었죠. 그래서 원래는 이것저것도 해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하지 못했어요. 그러나 우리 친구들 어린이 주일을 그냥 넘어갈 수 없어서 전사님이 선물을 준비했어요. 그 선물은 다음 주 공과 배달 때 다, 다 갖다 줄 테니까 우리 친구들 공과 받을 때 같이 이렇게 좀 선물 받고 조금이나마 어린이 주일을 기쁘게 어, 기억하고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어, 마치도록 할 건데, 우리 마지막 한 가지, 우리 이제 주기도문송하고 마치도록 할 건데, 주기도문 암송은 아직 진행하고 있다, 안 하고 있다? 하고 있다. 그러니까 아직 못 보낸 친구들은 꼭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 이제 주기도문송하고 우리 예배 마치도록 할 거예요. 우리 두 손 모으고 같이 크게 주기도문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주기도문송 잘했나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예배 드리느라 고생 많았고 오늘까지는 공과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어, 아쉬워도 좀만 참고 다음 주부터는 온라인 공과 그대로 있으니까 공과도 열심히 하고 예배도 열심히 드리고 또 공과하면 뭐 해야 되죠? 인증샷 찰칵찰칵 찍어줘야 되니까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엔 좀 더 활기차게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고생 많았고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어, 봅시다. 아, 그리고 우리 현장 예배 시간은 몇 시냐면 열한 시 삼십 분이니까 현장 예배 올 친구들은 열한 시 삼십 분에 우리 유치부실로 오면 돼요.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다 기쁘게 만납시다. 그때까지 모두 건강히 안녕.